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정말 중요한 월요일 대비해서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빠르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조정장은 계속해서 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느낌상으로 딱히 악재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일부러 시장을 깎아내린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AI 버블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 같은 얘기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엔비디아, 마이크론 같은 핵심 주도주들이 실적이 좋은데도 뉴스에 팔자 이 패턴으로 얻어맞고 있죠. 다음 FOMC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피로감이 아주 커진 상황이에요. 우리도 또 저 소리냐 싶죠. 반등이 나올 만한 시점마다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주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 멘탈이 크게 흔들리는 구간입니다. 삼성전자 금요일 종가 93,800원 마감했습니다. 단기 평선은 고개가 지금 꺾였고 주가도 그 밑으로 나왔죠. 중요한 건 이 61선 상단까지는 여유 공간이 너무나 한창 남아있어요. 이 중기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계속 강조를 했던 이 가격 구간대 96,000이 깨지면서 바닥 구간이 더 넓어졌는데 급락이 나오긴 했지만 이게 투매 거래량은 아니다. 진짜 중요한 건 수급의 내용이죠. 코스피 전체로 보면 개인은 2조 2천억 순매수, 외인은 2조 8천억 순매도, 기관은 5천억 순매수. 외인이 지수 전체에서 강하게 빠져나오고 기관 개인이 받아주면서 시장을 방어하는 그림이었죠. 삼성전자만 떼놓고 보면 느낌이 좀 다릅니다. 개인은 대량 순매수 저가에 두어 담았고 외인은 순매도긴 한데 직전의 급락 때보다 주간 규모는 훨씬 줄었고 기관도 순매도긴 한데 이 정도면 뭐 비중 축소 수준이죠. 지수 급락에 맞춰서 비중을 줄이는 매도, 위험 관리의 매도, 반대로 말하면 이 월요일에 추가 매도 압력은 굉장히 줄어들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위험한 행동이 뭘까요? 금요일 이거 9만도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공포 때문에 월요일 시가에 손절 쳐야지 하고 마음먹는 게 진짜 최악입니다. 매수가 뭐 10만 5천, 11만 이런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지금 9만 4천 5천에서 몰아서 손절하면 그 물량을 누가 받아갈까요? 바로 맨날 욕하시는 이 외인, 기관, 그리고 이 프로그램 매매에서 다 받아가는 겁니다. 보세요. 지난주 14일 금요일에 이만큼의 매도를 했다가 17일 월요일 그 이상으로 쓸어 담았죠. 차트로 봐도 지금 자리는 익절을 마무리하고 재진입을 하는 자리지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볼 근거가 제 억지로 찾아봐도 없어요. 차라리 더 떨어지더라도 급등이 나왔던 이 구간 여기를 깔끔하게 이탈을 하면서 매도 물량도 터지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 전략을 다시 잡는 게 맞습니다. 어차피 손절을 한다면 그걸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가능한 시나리오를 전부 감안을 하고 확률이 높은 순서대로 대응을 해야 이 전반적인 승률 자체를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보수적으로 봐도 최소한 월요일, 화요일 동안 94,000 밑으로 깊게 안 밀리고 96,000 위로 몸통을 올려놓는지 이걸 확인한 다음에 이 10만 회복 구간 초입에서 따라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핵심은 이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삼성전자 흐름에서 조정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손절해야지 이게 아니라 어디서 분할로 담을지 그 플랜을 짜셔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변수는 또 미국이죠. 금리 인하 시점이 3월이냐 5월이냐 가지고 계속 말싸움을 하고 있는데 인하를 안 하겠다가 아니라 언제 하느냐 이 싸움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엔비디아 실적에서 이 반도체 수요는 이미 숫자가 확인이 됐습니다. 삼성전자 모든 공장에 불이 났다 뭐 이런 대형 사고만 아니면 이 정도의 조정은 슈퍼사이클 속에서 계속해서 마주하는 조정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계속 팔 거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손 놓고 구경만 하라는 거냐 하시는 분들, 월요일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장 초반부터 지켜보셔야 됩니다. 저도 반등을 기대하고 있지만 여기서 더 빠지면 12월 10일까지 정말 긴 조정을 온몸으로 맞게 될 확률이 있어요. 월요일 대응 도움 받으실 분들 여기 5077-0475 이 번호로 라이브 이렇게 문자를 주시고 실시간으로 제가 하는 그대로 따라오셔도 되고요. 아, 나는 사람 많은 거 싫다. 나는 누구의 도움 받기 싫다. 나는 내가 주식을 잘하고 싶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세상 어딜 가도 찾아볼 수가 없는 제가 만든 자료예요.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 내가 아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는 많이 했는데 이게 실제 주식에 적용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마지막으로 매매법대로 했는데 이상하게 수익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개인 투자자 매매법을 완벽하게 제가 다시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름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종가 매매, 눌림목 매매, 돌파 매매. 이름 들으면 대충 무슨 뜻인지도 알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시죠. 이 매매법들 너무나 유명하고 유용하고 유서도 깊은데 실제로 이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하는 투자자는 제가 거의 못 봤어요. 아, 나는 양봉이 나오면 들어가. 나는 돌파 매매를 해. 나는 주가가 좀 쉬는 것 같으면 조정 들어가면 그때 들어가. 나는 눌림목 매매를 하는 거야. 진짜 이 수준으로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종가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뭔지, 할 때 뭘 근거로 보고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결국에 매도를 통해서 수익으로 완료를 해야 되는데 살 줄만 알고 그 매매법에 맞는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종가 매매, 아 뭐 종가에 사는 거구나. 그렇다고 다들 종가에 아무거나 사서 오르면 한국 사람이 다 부자가 됐겠죠. 종가에 뭘 보고 어디에 들어가느냐, 그리고 무슨 신호를 보고 파느냐, 이 방법을 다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매매법별로 이 영웅문 차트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도 그냥 제가 입에 떠 먹여 드릴 겁니다. 이 자료 하나만 들고 있어도 이 주식시장이란 전쟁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HTS 영웅문만 내가 깔아놨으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매매법, 그 중에서도 본업하시면서 틈틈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쓰기 딱 좋게 만들어왔습니다. 이걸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본인 상황과 스타일에 맞는 매매법을 지금 딱 골라 드릴 거니까 그 부분만 가져가셔도 좋겠죠. 먼저 많은 개인 투자자에게 가장 추천하고 싶은 이 종가 매매예요. 장중에 차트를 계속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그런데 또 너무 느린 장투는 내가 답답해서 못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딱입니다. 특히 코스피가 상황이 좋을 때마다 계속해서 다시 유행을 타죠. 장점 역시나 이 정해진 시간에만 딱딱하기 때문에 멘탈에 부담이 하나도 안 가요. 사놓고 자고 일어날 때까지 가격이 멈춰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확정된 흐름만 타기 때문에 승률도 아주 좋습니다. 단점은 폭발적인 수익은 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걸러야 될 종목이 많아요. 개잡주, 롤러코스터 타는 종목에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일봉 트렌드가 형성이 된 종목에 들어가야 되죠. 이것만 조심하면 정말 직장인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 종가 매매예요. 그런데 이 종가 매매는 너무 수동적이다 하시는 분들, 조금 더 전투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적성에 맞는 분들한테 이 돌파 매매가 딱이죠. 이 호가창이 움직이는 걸 보기만 해도 재밌는 분들, 그리고 짧고 굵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돌파 매매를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감을 잡으시면 이 상한가 급등 초입 구간을 잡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문제는 공격적이기 때문에 손절을 망설이시는 분들, 생각이 너무 깊으신 분들은 그냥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피로도가 꽤 높아요. 호가창 그리고 체결 강도를 계속 봐야 되니까 이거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 성향에 맞는 분들만 해야 되겠죠. 반대로 나는 기다릴 줄 안다 하시는 분들, 참을성이 많으신 분들은 이 눌림목 매매 세팅을 해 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상승 추세 중에 저점이 왔을 때 매수를 하는 거라서 리스크 대비하면 수익이 아주 높죠. 파동 하나씩 꾸준히 먹기 좋은 매매가 이 눌림목 매매예요. 오히려 이건 너무 성급하게 들어가면 하락 초기에 실수로 진입할 수가 있어서 남들보다 느긋한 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눌림인지 하락 추세 전환인지 이걸 정확하게 구분하는 게 핵심이에요. 반대로 이 하락 추세 때 쓰기 좋은 매매법도 있습니다. 이 반등 매매, 장이 항상 좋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락장에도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 이 매매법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주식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전략적으로 하고 싶다. 이 하루하루 등락은 나한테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그리고 이 보조지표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는 게 이 추세 추종 매매거든요. 이 매매법은 성공하면 수익 구간이 아주 큽니다. 대형주에서 30%, 50%, 100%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이 단기 악재, 시세 조정 흔들기에 반응을 안 해도 됩니다. 대신에 국장이 횡보장이거나 테마가 교체되는 시점에는 성과가 안 나올 수도 있다.
산업 구조적으로 올라왔거나 이 정책 수혜를 받을 장기 테마주에서 수익 내는 게 이 추세 추종 매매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은퇴자금 목적으로 주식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세팅을 하셔야겠고요. 나는 테마 같은 거 뭐가 됐든 상관이 없다. 뭐 완벽하게 무릎에서 사고 어깨에서 파는 거 불가능하지 않냐. 뭐가 됐든 내가 수익만 나면 된다 하시는 분들 반드시 이 분할 매매 투자 방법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말 그대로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론이 이 분할 매매예요. 조심해야 될 건 이 비중 관리죠. 안전을 위해서 너무 분할만 하다 보면 진짜 상승했을 때는 그 비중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분할 기준을 제대로 안 잡으면 이 종목 리스크를 시장 리스크랑 착각할 수도 있죠. 다들 아시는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 그리고 ETF에도 들어갈 수 있는 게 이 분할 매매이기 때문에 뭐 장기 목적 자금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분할 매매로 중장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투자로 큰 돈 벌었다, 뭐 엔비디아든 에코프로든 심지어 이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도 돈을 많이 번 사람들, 뭐 벼락부자가 된 사람들, 이런 경우는 다 이 분할 매매에 속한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매매법마다 이 프로그램 화면을 어떻게 세팅하는지, 매수 신호는 뭐고 매도 신호는 뭔지, 그리고 실제 사용 예시까지 정말 쉽고 자세하게 이렇게 캡처 자료로 정리해서 이 최프로 매매법 정리 자료에 꽉꽉 눌러 담았습니다. 자료 받으실 분들 010-5077-0475 여기로 최프로 이렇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뭐 돈 내야 되냐? 절대 아니에요. 제가 만든 매매법들도 아니고 제 영상이나 단체방에서 정말 수백 번은 말씀드렸던 거 다시 이쁘게 정리를 한 겁니다. 제가 돈 받을 이유가 없죠. 요새 문자를 보내는 것도 공짜예요. 정말 완전 무료, 완전 공짜로 이 주식 투자 필수 자료 내 핸드폰에 환방에 넣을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세상이 왔습니다. 코스피가 4천이 되는 시대에 절대 맨 땅에 헤딩하면서 내 돈 잃어가면서 주식하지 마시고 이렇게 시장에서 이미 검증이 된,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최프로가 선정한 이 6가지 기본 매매법 기본으로 장착하셔서 투자도 성공하시고 행복한 인생 보내시길 꼭 부탁드립니다.